저는 항상 남들하고 반대로 <laughs> 살아온 사람이라 아, 학교를 마치고 나왔더니 시인 소설가가 아니고 시인 소설가의 친구가 돼 있더라고요.
My name is Daisy but I sing blues and
그것도 할 만한 일인 것 같아요. 근데 국문과를 가려고 이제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 국문과 그랬더니 말도 꺼내지 말라고.
and I can swing jazz in
굶는다고. 국문과라고.
moving my body that just
요리 학교를 나왔는데 요리도 안 하나? 그러려고 요리 학교를 가나?
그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으니까 즐거운 척 얘기를 하고 책을 나누고.
I wear velvet dress and stockings
인생을 즐기세요. 즐겁게.
on every finger,
행복해야 돼요. 이 사는 순간이. 어떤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고통스럽게 달려가는 걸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인생의 기조를 즐겁자고 해야 됩니다.
the night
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이해하고 자기가 자기를 용서하세요.
in every
그리고 너무 고통스럽게 그 상황을 만들지 마세요.
call me Daisy May. My days are spent behind desk. I file paper, they do the rest. I dream of fame and T V shows, a lifetime spent on the radio.